비상계엄사태로 촉발된 탄핵 정국이 지역 현안 사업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과 행정통합 추진이 지연되거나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우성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비상계엄 사태가 촉발한 탄핵 정국으로 지역 현안 사업들의 추진에 차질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2026년 7월 대구 경북 통합자치단체 출범을 목표로 속도전을 펼쳤던 행정통합은 국회, 중앙정부와 협의가 중단됐습니다. 행정통합을 적극 지원하겠다던 대통령과 행정안전부 장관이 직무에서 물러나 동력이 약화된 데다 행정통합특별법을 발의하고 심의할 국회도 행정통합을 논의할 상황이 아닙니다. 당초 대구시와 경북도는 이달 중 행정통합 동의안이 시도의회를 통과하면 특별법 발의를 추진할 예정이었습니다. 지역 최대 현안 사업인 TK 신공항 건설도 정부와 국회의 적극적인 도움이 절실한데 탄핵 정국이라는 암초를 만났습니다. 당면한 가장 큰 과제는 공공개발에 필요한 재원 마련을 해야 하고 이를 뒷받침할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해야 하는데 탄핵 여파로 국회의 법안 심사가 중지됐습니다. 주호영 의원이 발의한 특별법은 국토교통위원회를 통과했지만 탄핵 여파로 연내 통과를 기대했던 법사위와 본회의에선 안건 상정조차 못하게 됐습니다. 윤재옥 의원도 대구시가 신공항 사업을 위해 공공자금관리기금을 융자 보조받을 수 있는 법안을 발의할 예정이었는데 국회에서 언제 다뤄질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가장 핵심인 공자기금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우려하고 있다는 걸 저희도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국가적으로 엄중한 상황입니다만은 우리가 해오던 행정은 우리의 계획대로 확고하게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권력의 혼재시계라 해서 시스템이 완전히 서지는 않지 않습니까?
주요 현안 사업들이 탄핵 정국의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면서 향후 지역사회와 경제에 추가적으로 미칠 파장이 어디까지 확산될지 지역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